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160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1160화는 천룡인의 인간 사냥에 버커니어족뿐만 아니라 데빌족까지 있다고 소리치는 장면 이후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사회자는 데빌족이라 불리는 8에서 9명의 사람들을 무대 위로 끌고 나오죠. 그리고 그들 중에는 앳된 소년, 훗날 검은 수염이라 불리게 될 티치와 그의 어머니도 있었죠. 그때 객석에 앉은 천룡인들이 데빌족을 보자마자 야만적인 분노를 터뜨리며 무대를 향해 칼과 도끼를 집어던집니다. 그리고 이들은 너희도 버커니어족이지, 그렇지라고 소리치죠. 어린 티치는 날아오는 흉기들로부터 어머니를 지키려 하지만 어머니는 오히려 그런 아들을 감싸 안으며 천룡인들의 폭력을 온몸으로 막아내죠. 그리고 잠시 후 지옥의 막을 올리는 신들의 사냥게임이 시작됩니다. 수많은 인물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가고 그 중에는 천룡인과 신의 기사단 그리고 노예 신세인 쿠마와 이반코프의 모습도 보였죠. 그때 한 천룡인이 쿠마를 죽이려 하자 그 광경을 목격한 드래곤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쿠마를 구하기 위해 먼저 천룡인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장면은 갓벨리에 도착한 록스해적단으로 전환됩니다. 시점은 우리가 이전에 보았던 1096화의 장면 바로 직전이었고 이들의 등장으로 섬은 순식간에 혼돈의 도가니로 변하죠. 한편 이들은 동료인 샤키를 구출할 방법을 두고 저마다의 욕망을 드러내며 격렬한 논쟁을 벌입니다. 먼저 록스는 말합니다. 여기엔 샤키와 어마어마한 보물 그리고 악마의 열매가 있다. 서로 싸우는 건 무의미해. 힘을 합쳐서 전부 차지하고 나눠 갖는 거다. 공평하게 말이야. 이에 시키는 말하죠. 샤키를 구출할 때 가장 도움이 된 남자와 사랑에 빠질 거야. 흰 수염도 말하죠. 난 그저 친구로서 그녀를 구하러 온 것뿐이다. 물론 나에게 푹 빠져도 나쁠 건 없지만 말이야. 그리고 빅맘은 말합니다. 머저리들, 세상이 내일 끝나더라도 샤키가 너희랑 사귈 일은 없어. 카이도도 말합니다. 링링, 진짜 나에게 열매를 줄 거야? 한편 록스해적단 등장이라는 거대한 혼란의 틈을 타 드래곤은 조용히 움직여 쌍둥이 아기들을 구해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드래곤이 아기들을 구출한 직후 로제적단이 갓벨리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마침내 신의 기사단 전원이 등장하죠. 기존에 등장했던 신의 기사단 말고도 몇 명이 등장하는데 한 명은 날개와 뿔이 달린 거대한 설인과 같은 존재, 다른 한 명은 흑백이 섞인 머리카락과 뿔, 커다란 송곳니를 가졌으며 선글라스를 끼고 시가를 피우는 여성도 등장하죠.
한편 섬을 포위했던 해병들은 사방에서 밀려드는 해적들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뚫리고 마는데, 그때 하늘에서 가프의 부대가 도착합니다. 그리고 가프는 자신의 주특기인 권골 운석으로 해적들을 쓸어버리죠. 그의 지원에 해군들은 섬 내부의 병력을 전개하며 전세를 뒤집기 시작하죠. 가프의 엄청난 화력이 나오며 1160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 주는 휴재입니다. 이번 화를 통해 티치는 쿠마와 같은 버커니어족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이미 티치는 쿠마의 종족 버커니어족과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오다쌤의 치밀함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이름 하나, 단어 하나하나에 거대한 복선을 심어놓기로 유명하죠. 티치의 모티브가 된 실존 해적 에드워드 티치에 대한 유명한 전기책의 제목은 블랙베어드 버커니어입니다. 여기서 버커니어는 그저 해적을 뜻하는 평범한 영어 단어입니다. 하지만 오다쌤은 수많은 단어 중에서 바로 이 버커니어를 원피스 세계관 속 특별한 소수민족의 이름으로 채택했습니다. 이것은 오다쌤이 처음부터 에드워드 티치라는 모티브와 버커니어족이라는 설정을 하나의 세트로 구성했다는 증거로 추정됩니다. 마치 독자들에게 보내는 암호처럼 검은 수염의 정체를 알고 싶다면 그의 뿌리가 된 이름부터 살펴보라고 말하고 있었던 거 아니었을까요? 여기서 또 재밌는 건 버커니어족 쿠마와 티치 두 사람은 같은 버커니어족으로 밝혀지기 전부터 이미 일치하는 신체적 특징이 있었습니다. 1074화 쿠마의 과거 영상에서 어린 쿠마의 치아는 분명 멀쩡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천룡인의 노예로 학대받는 장면 직후 그의 이빨은 여러 개가 빠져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디테일은 오다쌤이 쿠마가 얼굴을 맞아 이빨이 부러지는 장면을 단 한 컷도 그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얼마든지 그릴 수 있었음에도 의도적으로 생략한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기묘한 현상은 지난 20년간 원피스 최대의 작화오류 논란을 일으켰던 티치에게서 정확히 반복됩니다. 등장할 때마다 빠진 이빨의 위치와 개수가 제멋대로 바뀌던 그의 모습. 이것을 단순한 실수라 여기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다만 버커니어족 쿠마, 티치 둘에게 모두 공통적으로 보인 이 기이한 현상은 버커니어 종족의 특성인 걸로 보이죠. 여기서 재미있는 건 과거 티치가 버커니어족 데비 존스의 후예인 것이 밝혀지기 전 오다쌤이 그려준 데비 존스는 이빨이 빠져 있었다는 겁니다. 또한 티치는 자연계임에도 불구하고 타격이 통하는 최악의 열매, 어둠어둠 열매를 먹었습니다. 이 열매는 공격을 흘려보내는 다른 자연계와 달리 모든 충격과 고통을 자석처럼 끌어당겨 몇 배로 증폭시킵니다.
다만 상식적으로 이런 페널티를 가진 능력자가 신세계의 패자인 사왕이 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보통 인간이라면 진작에 쇼크사했을 겁니다. 이 모순을 해결한 유일한 답이 바로 그의 혈통 버커니어입니다. 무적노예 쿠마가 보여준 상식을 초월하는 맷집과 생명력. 이 버커니어의 피가 어둠어둠 열매라는 지옥의 페널티를 감당하게 해준 유일한 열쇠였던 거죠. 티치의 강인함이 버커니어를 통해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은 이제 명백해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장 큰 미스터리, 악마의 열매를 여러 개 먹을 수 있는 능력은 어떨까요? 이건 역시 버커니어족의 특성일까요? 이 가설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버커니어족의 특징부터 이야기를 해봐야 합니다. 쿠마의 과거 회상편에서 이반코프와 지니는 쿠마를 보고 말합니다. 네가 이번에 주목받는 버커니어족이라면서 확실히 크네. 거인족의 피를 잇고 있다면서. 이 대화를 통해 우리는 버커니어족의 거대한 신체가 단순히 덩치만 큰 것이 아니라 유전적으로 거인족의 혈통을 이어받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버커니어족은 현재 거의 멸족된 상태이며 그 이유는 과거 세계정부에 용서받지 못할 큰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건 버커니어족은 대대로 해방의 전사, 태양의 신 니카의 전사를 믿고 기다려왔습니다. 세계정부 입장에서 니카는 자신들의 지배체제를 위협하는 가장 위험한 사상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버커니어족의 죄는 니카를 믿고 따랐다는 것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근본적인 의문이 나옵니다. 버커니어족이라는 고유한 종족이 있는데 왜 거인족의 피를 또 잇는다는 표현을 사용할까? 버커니어족이라는 별개의 종족명이 존재하면서 동시에 다른 종족의 피를 이었다는 설명은 그들의 탄생 과정이 자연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의심을 낳습니다. 바로 이 의문점을 해결하기 위해 펑크하자드 편에서 트라팔가 로우가 언급했던 중요한 단서가 등장합니다. 인간의 거대화는 몇백 년 전부터 추진되고 있는 세계정부의 연구다. 원하는 만큼 거대한 병사를 증산할 수 있다면 정부의 적은 사라져. 이처럼 세계정부는 오래전부터 거대 병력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려는 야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종합해보면 한 가지 가설이 나옵니다. 수백 년 전 세계정부는 인간 거대화 실험의 일환으로 거인족의 DNA를 이용하여 새로운 종족을 창조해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전투력과 강인함을 지닌 버커니어족. 그들은 처음부터 세계정부의 강력한 병사로 만들어진 인조 종족이었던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세계정부의 계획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틀어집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창조주이자 압제자인 세계정부의 등을 돌리고 해방의 상징인 태양의 신 니카의 편에 서기로 결심합니다. 자신들이 만든 최강의 병기가 가장 위험한 사상인 니카를 따르게 된 것. 이것이야말로 세계정부 입장에서 용서할 수 없는 세계에 대한 대죄의 진실 아닐까요? 결론적으로 버커니어족과 악마의 열매를 여러 개 먹는 건 관련이 없다는 거죠.
게다가 버커니어족과 악마의 열매를 여러 개 먹는 게 관련이 없다는 또 다른 근거가 있습니다. 그 근거는 흰수염입니다. 앞서 에드워드 티치라는 실존 해적이 버커니어라는 설정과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오다스는 이 에드워드 티치라는 단 하나의 모티브를 쪼개서 검은 수염 마샬 D 티치와 흰수염 에드워드 뉴게이트를 창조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버커니어 설정이 에드워드 티치라는 뿌리 자체에 내재된 것이라면 티치와 흰수염 모두에게 그 특성이 적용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즉, 티치가 버커니어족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이상 동일한 뿌리를 공유하는 흰수염 역시 버커니어족일 확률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주목할 건 1100화입니다. 1100화에서 알비다는 새롭게 출몰하게 된 쿠마의 소식을 듣고 흰수염 정도의 거한이라는 데라고 말하며 버커니어족 쿠마와 흰수염의 피지컬을 동일선상에 놓습니다. 분명한 건 쿠마, 티치, 흰수염의 각진 얼굴형과 외모는 놀라울 정도로 유사하며 버커니어족의 공통된 외형적 특징임을 짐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정상전쟁에서 티치가 흰수염의 능력을 흡수했을 때 마르코는 경악하며 외칩니다. 몸의 구조가 이형이라고. 마르코는 흰수염 해적단의 1번대 대장이자 선의입니다. 앞선 가설대로라면 그는 20년 넘게 버커니어족으로 추정되는 흰수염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인물입니다. 만약 악마의 열매를 여러 개 먹을 수 있는 능력이 버커니어족의 종특이었다면 그의 반응은 역시 버커니어족이라서 가능한 건가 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종족이 아닌 티치 개인의 신체 구조가 기형적이라고, 의학적으로 비정상적이라고 정확히 지적했죠. 종특이 아니라면 티치의 이형적인 신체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다만 이에 대해서는 여러 번 이야기했기에 해당 영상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